사실 모든 준비보다 가장 중요한 준비는 영적인 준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신 이후를 잘 준비해야 되고 살아나게 하실 그 이후를 잘 준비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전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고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 열심과 노력으로는 작게 잠시 누릴 수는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는 압살롬처럼 나의 열심으로 나의 노력으로 나를 위하여 살지 않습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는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 도움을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열심을 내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야 돼요. 그것이 마땅한 성도의 의무예요. 사람의 마음에 들려고 애쓰지 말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되기를 힘쓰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걸 알고 하나님의 열심으로 살아가 많은 사람을 살리는 희망의 증거가 되는 살아난 이후를 준비하는 지혜로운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